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양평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모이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또 뵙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시죠? <laughs>
제가 이 짓을 또.
새로운 소식이 어떤 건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은 두 가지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신용카드, 선불카드도 양평통보와 같은 곳에서 동일하게 카드 사용이 된다는 점이랑 선불카드의 한도 금액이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다는 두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바뀐 거죠?
오늘 날짜부터 바뀐 거고요.
아, 오늘.
근데 카드사마다 적용되는 데는 시일이 좀 다르게 걸린대요. 카드사마다. 카드사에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양평통보 사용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정확히 설명드리면 양평군에서는 롯데마트, 메가마트가 안 되고 그 다음에 하나리조트, 블룸비스타, 대명콘도, PX, 파크랜드, 스타벅스 정도가 안 되고요. 또 교통비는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버스, 전철, 기차, 택시 이런 것들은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또 다른 종류로는 공과금도 납부가 안 되고 유흥주점이 안 돼요. 근데 노래방이나 PC방이나 일반 술집은 되니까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부터 양평통보랑 카드들이 다 같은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신용카드를 긁었는데 안 되는 사람들이 많다고 막 문의 글이 엄청 댓글이 엄청 달렸어요.
네. 그게 오늘부터 적용하기로 카드사들이랑 합의는 됐는데 카드사에서 그거를 적용하는데 시일이 좀 다 다르게 걸리다 보니까 어떤 카드는 지금 현재 되는데 어떤 카드는 시일이 좀 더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한번 알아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마을 분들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돈은 언제 주냐. 그러면 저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발급받으면 3개월 이내에 8월 말까지 사용하면 되는 돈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5월쯤 차라리 발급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선불카드랑 수급이 원활하게 돌아가서 접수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다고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한테 이렇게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발 좀 이제는 변경 같은 게 안 됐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